이 신상 청바지인데요. 뒷밴딩이라 일단 허리는 되게 편해요. 그리고 컬러가 약간 연청 느낌의 밝은 계열의 청바지인데 그 핏은 와이드 핏인데 너무 넓지도 않고 딱 적당한 와이드 핏이고요. 밑에는 커팅 디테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허리는 언니들 뒷밴딩이기 때문에 이렇게 늘어나요. 사이즈 스몰부터 X 라지까지 나오고 봄부터 그냥 여름까지 쭉 입으실 수 있는 데일리 청바지로 추천드리고, 이거는 허리는 스몰 기준 33부터 시작해요. 근데 뒷밴딩이라 늘어나고요. 총장이 이게 스몰이 98, 요게 99, 라지가 100, X large 101 정도 봐주시면 됩니다. 미디 적당하게 길게 나온 편이고요. 그리고 요 워싱이 되게 이렇게 다리도 얇아 보이면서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여름까지 입으시는 청바지로 추천드리고요. 그냥 기본 뭐 티셔츠 하나만 입어도 되게 예쁘고 뭐 니트 가디건 요런 뭐 셔츠 이런 데도 다 잘 어울리니까 봄부터 쭉 언니들 입으실 청바지로 추천드릴게요.